육군사관학교에 있는 홍범도, 김좌진 장군 등 독립운동가 5명의 흉상을 철거하기로 한 정부.
친일 세력들, 그 세력들에 의해서 광복군, 독립군 활동을 했던 그분들의 역사 자체가 군에서 사라져 버렸고.
우리가 대한민국 정말 자랑스러운 우리나라지 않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어떤 시작을 가지고 있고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정확하게 알아야지만 우리가 정말 제대로 된 정통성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리박스쿨이나 이렇게 좀 잘못된 역사인식 때문에 우리가 어려울 때 희생하신 독립군 선조분들에 대한 잘못된 인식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좀 그런 것들을 바로 잡는 데 있어서 이 영화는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홍범도 장군께서 그 어려웠던 일제시대 때 대한독립을 위해서 엄청난 희생을 치른 분인데 이 이후에 소련에서 거주하셨다는 것만 가지고 우리가 정통성을 부정해왔습니다. 이런 것들은 정말 우리 역사의 흐름 자체를 부정하는 나쁜 생각들이거든요. 그래서 역사를 정말 바로 세운다는 것은 대한민국, 이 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뿌리가 어딘지 또 독립군들이 어떤 희생을 통해서 그 맥을 이어왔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되살리고 그 용기와 그 각오와 그 신념, 그 지혜로움을 다시 한번 새기는 계기를 가져야 한다는 생각을 했고요. 우리 울산에서 함께하는 동지분들과 그런 시간을 갖고자 오늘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죽지 마라. 독립을 볼 때까지 절대 죽어서는 안 된다.
우리 대한민국 어떻습니까? 자랑스러우십니까?
네, 자랑스럽습니다.
왜 자랑스러우세요?
우리 대한민국의 이재명 대통령님이 되셨기 때문에 자랑스럽습니다.